안녕하세요. 비티진입니다. 여기는 저희 새로 지은 신사옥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그동안 받은 어, 특허증과 상표증들입니다. 이쪽은 어린이 제품인데요. 어, 타입은 몽글몽글한 젤리로 되어 있어서 어린이들이 먹기에 굉장히 부담 없고요. 맛도 좋습니다.
아, 저희 비티진의 사십이 점 일구 드링크는 일반적으로 드링크는 아, 일반 음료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홍삼 드링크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어, 인삼에 또는 홍삼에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이 두 뿌리에 해당되는 양이 함유되어 있고, 어, 흡수가 잘 되고 기능을, 어, 배가시켜주는 그런, 어, 음료입니다. 어, 우선은 면역 기능이라든지 피로 회복에 굉장히 좋고요. 현재 저희, 어, 제품은, 어, 일본과 중국, 한국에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어, 많은, 어, 홍보 내용들이 이제 언론을 통해서 내, 내용이 나올 텐데, 그 내용들이, 어, 이제 매우, 어, 뛰어난 기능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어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그 콤팩트하고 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어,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홍삼하면 생각나는 것이 맛이 없다, 뭐 쓰다, 어, 특히나 외국분들이 특히나 싫어하시죠. 근데 이 음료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어, 어린아이도 좋아할 수 있고요. 어, 저희 그 가족들도 다 좋아합니다. 우리 직원들도 다 좋아하고 드셔보신 분들은 다 인상에 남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 비티진의 효소 홍삼 제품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